일 층에 상가가 있고 안에 사, 어, 살림을 살 수 있는 큰 공간이 있습니다. 한번 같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, 어, 양쪽으로, 어, 도로 사정이 좋고 학교 뒤쪽이라서 조용하면서, 어, 뭔가 자기의 사업을 할 수 있는 공방이라든가 어떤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입니다. 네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, 네, 여기 또 곧 공사가 되어서 바로 입주만 하면 되겠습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또 올 리모델링이 되어서 자기가 살, 이렇게 저렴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욕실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또 방이 또 있습니다. 네, 방이 두 개, 앞쪽에 또 주방겸 교실, 거실 공간이 있고 세탁실도 별도로 되어 있고, 이렇게 좀 아담한 작은 공간이 또 상가로 쓸 수 있는 곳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캠퍼스 부동산이었습니다.